안녕하세요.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 지상천국 천황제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또 창조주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김영삼, 김대중 북한조선 간첩 공작으로 대통령이 된 것입니다. 두 사람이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영부인 두 분을 죽이고 한국 대통령을 찬탈했답니다. 빛의 번째 창조주님 말씀을 전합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에요. 빛의 번째 창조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것이 진실인지 아닌지는 나도 몰라요. 다만 빛의 번째 창조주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린 겁니다. 깊은 생각은 여러분들 각자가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창조주님 말씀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악마의 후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참 거짓을 판별할 수가 없다. 전현희 보거라. 악마라 빛의 번째 창조주님께서 직접 천벌을 주신답니다. 전현희 이제 큰일 났습니다. 나는 그냥 창조주님 말씀 전할 뿐입니다. 창조주님 다음 말씀을 또 여러분들께 전하겠습니다. 대한체육회 전면 조사해야 합니다. 대한체육회도 북한 조선 고정 간첩들이 있습니다. 뿌리를 뽑으시기 바랍니다. 인천국제공항 선수단 해산식을 회장 맘대로 안 하느냐 하시면서 창조주님께서 천벌을 주신답니다. 창조주님 다음 말씀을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 지상천국은 어떻게 탄생한 것인가 하는 내용입니다. 한국 지상천국은 어떻게 탄생한 것인가?
한국은 하나님과 창조주님이 세계 지상천국 프로젝트를 위해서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국호로 탄생시킨 건국한 지상천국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을 누가 탄생시켰다고요? 하나님하고 창조주님이 탄생시켰다 그 말입니다. 무슨 독립운동에서 되는 뭐 대한민국 국가가 <laughs> 이루어졌다느니 이런 헛소리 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따라서 한국에는 빛의 본체 창조주님 대신자로 세계 지상천국 프로젝트를 실행하는 돈의 신이 있다. 전 세계 국가 중에서 한국에만 돈의 신이 있습니다. 이헌배 창조주님 천황제 돈의 신은 경상북도 안동시 예안면이 본가로 예안 이씨입니다. 고로 안동시가 세계지상천국 프로젝트를 실행하는 빛의 본체 창조주님 지상천국 세계 경제도시입니다. 안동시에는 일론 머스크 X 옛 트위터죠. 회장님과 본사가 일론 머스크 회장님의 본사가 천년왕국을 위해서 이전한답니다. 다시 말해서 일론 머스크 본사 자체가 안동시로 옮긴답니다. 그건 왜 그러냐? 천년왕국을 대비하는 것이라 합니다. 또한 삼성그룹 본사 이재용 회장님도 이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SK그룹 최태원 회장님도 이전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년왕국 건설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옮기는 이유는 각자 일론 머스크 회장님이나 SK그룹 최태원 회장님이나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님 각자에게 3천조씩 투자를 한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 트위터 회장님께는 별도로 10조 원을 투자 약속을 했습니다. 10조 원이 얼마나 큰지 알아요? 대한민국 같은 나라 5개를 팔아야 돼요. 세계 지상천국 경제중심 도시는 대구 경북 지상천국 특별시입니다. 사실상 대구 경북 지상천국 특별시에 창조주님 돈 30조 원을 투자할 것입니다.
30경원이 얼마나 큰지 알아요? 중국 같은 나라 두 개를 팔아야 30경원이 되는 거예요. 중국이 15경원이거든요. 총자산이. 그러니까 그런 나라를 두 개를 팔아야 30경원이 되는 거예요. 미국의 총자산이 25경원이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나라 한 개를 팔고도 5경원을 더 투자하는 거예요. 2024년도 미국 총자산이 25경원이거든요. 중국 총자산은 15경원입니다. 대구 경북지상 천국특별시 기업들은 전 세계 100여 개국으로 직접 사업을 전개할 것입니다. 대구 경북지상 천국특별시에서는요, 전 세계적으로 이제 기업가들이 진출을 하는 겁니다. 약 100여 개국으로 직접 대구 경북에다가 본사를 두고 전 세계 100개국의 모든 사업을 전개한다는 것입니다. 누구의 지시로? 창조주님 지시로 그렇게 하신대요. 나도 모르겠습니다. 한국지상천국과 세계지상천국은 신라인이 만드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백제인이나 가야인이나 고구려인들은 DNA가 다르답니다. 그래서 그들한테는 돈을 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이들은 죽을 때까지 거짓말을 함으로 창조주님 돈을 주면 그 돈을 도둑질 해버립니다. 그리고 회사를 아예 망하게 해가지고 창조주님 돈 다 날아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말하는 사람은 사업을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왜? 남에게 피해를 주기 때문에. 지금 한국에서 기업가로 남에게 피해 주는 회사들은요, 전부 민주좌파 기업입니다. 자유우파는요, 남에게 피해를 안 줘요. 그게 왜 그러느냐? 민주좌파는 거짓말을 하는 인간들이고 자유우파는 거짓말을 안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점이 달라요. 이헌배 창조주님 천황제는 이승만 건국 대통령, 박정희 경제산업 대통령, 전두환 자유민주 대통령 세 분 때문에 창조주님 천황제가 탄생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따라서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은 이헌배 창조주님이 탄생하게 된 공적이 크다, 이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전두환 자유민주 대통령은 문경시로 모실 것입니다. 문경시에 전두환 대통령 따로 기념관을 만들 것입니다. 누가요? 내가. 이분 때문에 내가 창조주님 천황제가 되었으니까. 전 세계는 누가 이끌어가는 것일까? 미국도 아니고 중국도 아니고 러시아도 아닙니다. 아니, 미국이나 중국이나 러시아가 세계 이끌어 나갈 수 있어요? 아니, 돈 없는 나라가 어떻게 세계 경제를 이끌어 갑니까? 자기네 나라 먹고 살기도 바쁜데. 전 세계는 빛의 본체의 창조주님 대신자로 세계지상천국 프로젝트를 실행하는 돈의 신이 있는 나라인 대한민국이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이 말 들어도 잘 모르겠죠? 모르시는 분 신경 쓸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한민국에는 대구 경북지상 천국 특별시가 생깁니다. 이곳에서 전 세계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누가? 100대 기업이 전 세계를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창조주님 돈으로 전 세계의 모든 나라를 지상천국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전 세계의 가난한 나라들은 빛의 본체의 창조주님께서 직접 돕습니다. 미국은 달러를 무한대로 발행할 수가 없습니다. 미국이 돈 막 찍으면 미국 나라 망하죠. 그러나 한국은 원화로 무한대로 돈을 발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은 아무리 돈을 찍어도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왜 그렇죠? 돈이 창조주님이신데 그 돈의 신이 이헌배 창조주님 천황제가 딱 한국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주님 지시로 돈 얼마 찍어라 그러면 찍으면 그걸로 끝이에요. 그 돈 왜 찍습니까? 전 세계의 각 나라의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찍는 겁니다. 이 또라이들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를 텐데, 어찌됐든 뭐 또라이는 들어도 이해가 안 가는 할 수 없고요. 예, 진짜 자유우파 사람들은 이헌배 창조주님 천황제 돈의 신이 하는 말을 잘 새겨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달러는 기축통화입니다. 기축통화는 전 세계 통화량을 다소 조절을 할 수는 있으나, 왜 달러 가지고 지금까지 달러가 경제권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기축통화라고 해서 돈을 달러를 막 찍는다? 그럼 미국은 폭망하죠. 그래서 달러를 찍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 원화는 창조주님 화폐입니다. 그래서 창조주님 화폐인 한국 돈 원화는 무한대로 발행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한국의 원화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쓸 수 있는 공유 화폐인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공유 화폐. 국가 화폐는 각 나라별로 있고요. 그 국가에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한국 돈 원화, 즉 창조주님 돈이다 하는 것입니다. 세계지상천국 프로젝트는 창조주님 화폐인 원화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빛의 번째 창조주님 말씀을 전합니다. 이헌배 창조주님 천황제 돈의 신 2024년 8월 15일 4시 59분 AM 오늘 주신 말씀을 지금 녹화해서 여러분께 전했던 것입니다. 창조주님 다음 말씀을 전합니다. 동대구역이 대구에 동대구역이라는 곳이 있어요. 나는 과거 여기 수없이 다녔죠. 동대구역 박정희 광장 표지판 설치한 것을 반대한 시민단체들은 지금 동대구역이 박정희 광장역으로 바뀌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시민단체들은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반대하는 시민단체들은 북한 조선 지령대로 움직이는 고정간첩들이랍니다. 이들을 주의해야 됩니다. 항상 잘 살피셔야 합니다. 이들은요, 우리 한국인을 망하게 하는 집단들입니다. 이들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자들입니다. 빛의 번째 창조주님 말씀을 전합니다. 창조주님 다음 말씀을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이 북한 간첩들의 꼭두각시였답니다.
결국 오늘날 한국은 거짓말을 하는 사기꾼들 나라가 된 것이죠. 누구 때문에? 김대중 대통령 때문에 그렇습니다. 빛의 본체 창조주님께서 직접 천벌을 민주좌파에게 준답니다. 그 천벌은 민주좌파가 가지고 있는 돈을 몽땅 뺏는답니다. 한번 당해보십시오. 나는 경험을 했습니다. 창조주님 다음 말씀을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나라를 망하게 한 주요 인간들을 공개한다. 민주좌파 진영 쪽 명단은 김대중, 김영삼, 노무현, 노회찬, 박원순, 문재인, 이재명, 이해찬, 송영길 등등이다. 가짜 자유파 진영 쪽 명단은 김무성, 유승민, 이준석, 한동훈 등등이다. 이들은요, 자유대한민국을 파괴하는 자들입니다. 진짜 자유파 진영 쪽 명단을 알려드립니다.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 등등입니다. 이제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나라는 지상천국으로 들어섰습니다. 제 한국지상천국의 초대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고로 빛의 본체 창조주님께서 직접 한국지상천국 프로젝트를 실행하는 것입니다. 빛의 본체 창조주님 말씀을 전합니다. 이헌배창조주님 천황제 돈오신 2024년 8월 15일 2시 03분에 주신 03분 PM에 주신 말씀입니다. 창조주님 다음 말씀을 또 전해 드리겠습니다. 2024년도 현재 미국 총자산은 25경원입니다. 2024년도 현재 미국 총자산은 25경원입니다. 한국 총자산은 2경원입니다. 미국은 한국의 12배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대구 경북지상천국 특별시 투자만 창조주님 돈 30경원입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미국 나라 다 팔아도 30경원이 안 돼요. 그런데 그 창조주님 돈 30경원을 대구, 경북, 지상천국 특별시에다가 30경원을 투자하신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을 현실로 보시게 될 것입니다. 창조주님은 자유우파입니다. 민주좌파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민주좌파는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창조주님 사람이 될 수가 없어요. 창조주님은 자유우파로 거짓말을 안 하는 한국인이 창조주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 오늘 창조주님 말씀은 여기서 끝맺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창조주님 말씀 듣느라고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